안녕하십니까. 코로나로 전 세계가 힘들었던 2020년을 마무리하며 의료진과 방역단체, 그 외 노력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힘들었던 기억은 다 털어버리시고 2021년 새해에는 여러분 가정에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동안 고산철학관을 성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보답하고자 신축년 새해 띠별 운세를 유튜브에 올려드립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본인 띠와 주변분 띠도 한번 보면서 새해 계획을 세우시면 더욱 보탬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신년 운세를 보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우선 사주는 태어난 년, 월, 일, 시 이 네 가지가 다 있어야 정확히 운세를 볼 수 있습니다. 신년 운세는 띠, 즉 12간지만 보고 공통된 전반적인 것을 보기 때문에 100% 정확하다고 볼 수는 없고 참고로만 알아야 할 것입니다. 모든 사주는 음력이 기본입니다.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본인 운세를 알고 싶으면 적어도 50년 이상의 역사와 경험을 가진 전문가에게 상담하시기를 권합니다. 다음은 2021년 용띠 신축년 용띠 2021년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남녀 공통운으로서 용이 소를 보았으니 기회가 왔습니다. 모든 일을 결정짓는 해입니다. 그러나 고름이 살 안 됩니다. 구조조정, 일과 주변을 과감히 정리하셔야겠습니다. 창살 없는 감옥에 갇혀있는 형국이나 칼로 찢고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 칼에 나도 베일 수가 있으니 미운 사람에게 떡 하나 더 주면 좋겠습니다. 막힌 상황을 과감하게 뚫고 돌파하셔야겠습니다. 세밀한 주의가 상책입니다. 겸손하고 지혜롭게 행동하면 좋겠으나 남을 무시하고 성질내면 그것이 화가 되어 다시 내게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은 사업운입니다. 사업운은 관재구설과 눈뜨고 도둑맞을 운도 있으니 말은 반만 하고 목표의 80%만 채우고자 하면 실수가 없습니다. 자금 회전이 어려우니 인정에 휘둘리지 말고 여유자금을 준비하는 냉정함이 필요하겠습니다. 시작보다 전년에 시작한 일의 정리, 구조조정이 필요하겠습니다. 전반기 일이 어렵게 시작되나 후반기는 성공이 보입니다. 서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난해 시작한 일이 결과를 가져다 주겠습니다. 구설수 관재를 조심하시고 남의 말에 현혹되지 말고 친절하게 접근하는 사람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투기성 있는 일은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또 빚보증도 쓰지 말아야겠습니다.
다음은 직장운 되겠습니다. 진급, 시험운도 약하겠습니다. 그러니 말조심하셔야겠습니다. 또 중상 모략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맞서지 말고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있지 말고 자기 개발을 하고 실력만이 나의 살 길입니다. 그리고 남의 충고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역지사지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색 잡기 잘못하면 관재구설 못 면하겠습니다. 남을 리드하는 경우가 많으며 남의 인덕을 구하지 말고 본인 능력을 발휘하셔야겠습니다. 인정보다는 냉정함이 필요합니다. 맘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자존심 때문에 사표 내면 본인만 손해입니다. 한 번 실수는 자책 말고 좋은 경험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건강운 되겠습니다. 건강운은 교통사고 조심하시고 노환이 오면 어렵습니다. 낙상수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혈액순환, 신경성 질환, 기관지, 월경불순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동쪽 병원에 가서 정밀 종합검사를 선제적으로 한번 해보셔야겠습니다. 또 수술, 진단이 나오더라도 여러 병원에서 확실한 진단과 병명을 안 다음에 수술에 들어가야겠습니다. 그래도 만약 병원에서 확실한 치료 방법이 없으면 자기만 똑똑한 척 포기하지 말고 잘 아는 산도사와 비방을 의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부정이 잘 타고 원인 모를 병이 많이 옵니다. 법당을 소홀히 하지 말고 산기도 법당기도 몸주기도 하면 효험을 많이 보겠습니다. 다음은 애정운입니다. 부부 사이가 나쁘면 이별수도 있겠습니다. 이성과도 깨질 수 있는 운입니다. 여자는 남자를 함부로 가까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는 유괴수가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좋은 일하고 뺨 맞을 수가 있으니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별의 고통이 생기나 이 또한 지나가겠습니다. 지나친 상심은 하지 말아시기 바랍니다. 성격이 즉흥적이고 강하여 일을 잘하고도 좋은 소리를 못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점에 유의하시고 본인의 능력을 밀고 힘껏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존심을 조금 줄이고 말도 부드럽게 해야 하겠습니다. 마음이 잘 동요되어 이럴 때 바람도 피울 수가 있습니다. 매사에 인내심을 가지고 편한 마음으로 바보인 척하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산철학관 2021년 신축년 새해 용띠 운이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앞날에 행복과 평화와 지혜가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